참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섰습니다. 제가 침례신학대학교 칠구학번입니다. 신학교 졸업하고 저는 원래 침례교회에서 자랐습니다. 그래서 공주 침례교회에 있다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대전으로 전학 왔습니다. 그래서 대전 중앙침례교회에서 주일학교부터 시작해서 전도사, 부목사까지 하다가 팔십사 년도에 군목으로 파견돼서 파송돼서 한 삼십 년 군목으로 사역을 했습니다. 하나님께서 하여튼 뭐 진급도 잘 시켜주셨고, 그래서 하여튼 침례교회를 이 군 사회에서 또 청년들에게 알리는 데 역할을 나름대로 했었고, 제대하고 제가 극동방송 부산지사장을 했습니다. 근데 사실 그 하는 이 년 동안 제 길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. 목회에 대한 그런 꿈이 있었고, 또 제가 소명을 받고 섬기기로 했던 것이 교회였기 때문에 어, 교회로 돌아올 수 있는 어, 기회를 하나님 주셔서 이 신탄진 교회를 섬기게 됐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우리 대덕지방에 소속돼서 우리 교회 목사님들과 함께 사역을 하고, 또 오늘 이렇게 침례교 연합회장으로 취임할 줄은 정말 꿈에 몰랐습니다. <laughs> 어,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이 군대 삼십 년, 또 부산에 가서, 이 부산은 또 고심판이더라고요. 어, 엉뚱한 데 가가지고 이 년 동안 삼십이 년을 그냥 헤매다가 보니까 이 대전에 있는 목사님들을 잘 몰라요. 어, 그래서 늘 볼 때마다 새로운 분을 뵙는 것 같고 너무 송구하고 죄송합니다. 근데, 어, 제 뭐 자랑은 아닌데 제 군대에 있을 때부터 제가 후배 군목들한테도 늘 얘기했던 게, 어, 내 인생은 징검다리 인생이다. 하나님이 나를 징검다리로 이 땅에 보내셨다. 누구든지 나를 밟고 한 걸음 나갈 수 있으면 나는 기꺼이 그 밑돌이 돼주겠다. 그런 마음으로, 어, 살아왔는데, 어, 이제 연합회장에 제가 됐는데, 전 대전에 있는 목사님들, 교회들 어떤 섬기고 징검다리가 되는 그런 목사가, 그런 회장이, 어, 되는 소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코로나로 아까 회장님, 전 회장님, 또 그 존경하는 목사님 말씀해 주셨는데, 어떻게 보면, 어, 침례교 대전 역사에서 제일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때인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. 어, 저희 지방에만 보더라도 이렇게 교회가 가정교회로 전환되고 또 성도들의 숫자도 줄고, 저희 교회만 해도 뭐 출석 인원이 많이 줄었죠. 그 어려운 재정적인 어려움도 있고 많은 어려움들이 가중되지만, 그래도 우리에게는 이 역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계심을 믿습니다.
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복음의 능력이 있고 또 성령의 능력이 있습니다. 아까 목사님 말씀대로 어, 정말 위기가 기회가 돼서 우리 침례교회가 다시 어, 새 힘을 얻어서 어, 에덴에 보면 비손강이 있다고 그랬는데 이 비손의 이름이 뛴다는 뜻이더라고요. 어, 일어나서 뛰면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더 부흥케 해주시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. 어, 현재는 대전에 열다섯 개 지방회가 가입되어 있지만 연합회에 열여덟 개 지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든 열여덟 개 지방이 다 연합회로 들어올 수 있고 또 전도사님, 목사님, 또 은퇴 목사님 또 하면 한 오백여 침례교회, 또 사천 명의 교역자님, 또 팔만에서 십만의 우리 침례교회 성도들이 이 대전에 있습니다. 늘 총장님 얘기하지만 세계 최고의 신학대학인 한국침례신학대학이 대전에 있습니다. 우리에게 영적 기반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연합회가 그 배후가 돼서 우리 대전의 침례교회들을 잘 섬기고 성도들을 섬겨서 우리 침례교회 부흥이 이천이십 년도에, 이천이십이 년에 있기를 어, 기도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침례교회가 다시 한번 성장하고 예배와 또 신앙의 본질이 회복되고 또 대전에 있는 우리 한국침례신학대학교가 부흥 성장하기를 저는 소망합니다. 올 한 해 열심히 징검다리의 심정으로 우리 연합회를 섬기고 목회자 여러분들을 섬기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어, 부족하지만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어, 또 한 가지는 제가 우리 총장님하고는 사실 초등학교 동창입니다. 신학교에서 만났죠. 어, 그리고, 어, 학교를 위해서 늘 관심을 갖고 기도하는데 그 성서주회대학원도 있고, 어, 그래서 우리 목회자님이 들어가서 공부할 수 있고 또 우리 교회에 속한 각 교회에 속한 젊은이들을 또 평신도더라도 어, 신학교에 보내서 공부한다면 우리 학교를 부흥하고 발전시키는데 또 많은 유익이 되리라고 믿습니다. 그래서 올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어떻게든 코로나가 좀 진정이 되고 극복돼서 우리 목회자 체육대회도 열리고 또 올해는 그 전도 집회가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현재는 뭐 재정이 한 천삼백만 원 되는데 아마 이천여만 원 정도까지는 모금이 될 것 같아요. 총회에서 하는 백만 우리 뱁티스트 운동하고 합쳐져서 더 시너지 효과를 내는 그런 열매가 있기를 어, 바라고, 또 우리 지방 애들이 침례신학대학교에서 어, 지방의 주간 예배도 좀 많이 참여해서 학교와 교회와 우리 성도와 이 대전을 성시화시키는데 귀한 역할들을 하는 그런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떤 부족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의 그 징검다리로서 역할을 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